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어, 많이 오래 걸렸죠. 음, 이, 이, 이 잭. 어, 요놈이요, 요놈. 저항잭. 이놈 한번 이제 저번에는 오픈기만 했은 게 이번에는 아, 좀, 아, 굉장히 빡빡해요. 이번에는 제 그냥 사용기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해요. 어, 일단은 요놈을 꽂으면은 기존 거랑 뭐가 다른지 바, 보여드려야지. 기존에 어, 진짜 빡빡해요. 기존에 이어폰만 딱 꽂으면은 하이파이가 활성화는 되는데, 하이파이가 활성화는 되는데, 하이파이 보시면 일반 음향기기로 인식을 해요. 근데 이놈을 중간에 꽂아주면은 어, 하이파이가 전문가, 전문가 음향기기로 인식을 해서 뭐 임피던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죠. 뭐 메뉴가 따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음, 메뉴가 따로 활성화되는 건 아니고 얘가 그냥 전문가 기기로 인식해서 좀 더 음질을 풍부하게 뭐 단단하게 뭐 잡아준다는 그런 얘기인데, 어, 현재 십일 번, 저는 십일 번가에서 구매했거든요. 십일 번가에서 한 삼만 원 조금 안 되게, 매-, 삼만 원에서 몇백 원 빠지게 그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뭐지? 어, 브이텐하고 V20, V20 그렇게 두 가지로 해서 뭐 저항값은 뭐 십오 에서 오십 옴, 그리고 뭐 자동, 자동이었나? 그렇게 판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브이이십용으로 자동으로 알아서 세팅해 달라고 그렇게 주문했거든요. 어, 길게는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저는 하루 이틀 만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소리가 어떻냐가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일 것 같은데, 소리는 전 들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일단은 저는 막귀예요. 막귀다 보니까 제 귀를 너무 믿으시면 안 되고, 너무 믿으시면 안 되고, 이건 제 개인적인, 어, 소견, 소견이니까, 어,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일반 노래가, 예를 드는 거예요. 일반 뭐 음향기기들, 뭐 예를 들어서 핸드폰들 있잖아요. 뭐 제가 전에 썼던 건 아이폰 식스니까 그런 게 뭐 예를 들면 뭐 일반 말이라든지 조랑말 같은 거라고 하면은 그냥 순수한 브이이십은 야생마 같았어요. 좀 더 파워풀하고, 어, 얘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것저것 막 뛰쳐나가는 것도 있고 소리들이 이제 막 그 안 들리던 게 들리고 그런 게 있었는데, 얘는 그 야생마를 이제 길들여서 타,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뭐라 해야 되나, 좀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하여튼 훨씬 좋았는데, 근데 좋은 건 둘째 치고 뭐지? 이 소리를 위해서 삼만 원을 과연 들여야 되냐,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아, 저는 솔직히 어, 제 귀가 막히다 보니까 삼만 원까지 좀 아까운 것 같긴 해요. 아깝긴 한데, 근데 얘로 인해서 지금 이제 이어폰도 좀 비싼 걸 한번 사봐야 되나 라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해요. 그리고 그 솔직히 얘보다는 이어폰을 바꾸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체감이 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어폰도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로 좀 쓸만한 거 하나 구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 음향 쪽 한번 맞들리면 끝이 없다더니, 어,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서, 서서히 음향 쪽으로 맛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튼 정말 재밌는 기계예요. 아니, 기계? 재밌는 제품이에요, 정말. 그래서 한번 고음질이라든지, 고음질? 이라든지 아니면은 색다른 음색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한 가지 불편한 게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기역자로 변했잖아요. 전에는 그냥 일자였는데 일자로 꽂고 다닐 때는 이런 문제가 없었어요. 이렇게 일자로 그냥 꽂고 다닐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이게 기역자가 되다 보니까 어, 들고 다니거나 주머니에 넣고 다니거나 할 때 이어폰이 자꾸 꼬여요. 별, 이렇게 그냥 꽂고 다니면은 별로 안 꼬이겠거니 아무 문제 없겠거니 그냥 기역자니까 조금 불편하겠거니 그렇게 생각 드실 수 있는데 정말 많이 꼬여요. 그래서 그 꼬임을 감수하고라도 이 음질을 들어야 되는 생각이 더 많이 들고 있어요. 지금 돈을 둘째치고 아 불편해 죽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근데 들어보면 또 그것도 아니고 참 여튼 애매한 물건이에요. 얘. 마냥 듣기도 그렇고 안 듣자니 또 이게 소리라는 게 올라갈 땐 모르지만 떨어질 때는 확 느껴지는 게 소리거든요. 여튼 좋은, 정말 재밌는 신기한 녀석이에요. 저 다음에 한, 다음에 아마 한 반년 정도 지나면은 뭐 이 이어폰 샀어요라고 또 이런 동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 이 느낌이. 아, 돈도 없는데 말이지. 그 아이패드 새로 나오면 그거 살 때 아마 하나 살까 지금 생각 중인데, 여튼 저항잭 제가 보기에는 쓸만은 하지만 여러모로 불편한 점도 있고, 어, 다른 것도 이어폰도 좀 받쳐줘야 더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 세이카였고, 어, 내일, 내일이죠? 내일 이벤트 발표하고 또 새로운 제품 하는데, 새로운 제품은 좀 시간이 걸, 아니, 새로운 제품은 어, 설날이 있어서 그거는 추첨을 언제 해야 될지 참 애매하네요. 설날이 주말이 있어서 그냥 설날 무시하고 주말에 추첨할 거 아니면 한 일주일 연장해서 이 주 동안 그 응모를 받을까 좀 생각 중인데, 상품은 뭐 할지는 지금 결정을 못 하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드릴 게 몇 가지 생, 말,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뭐 무선 키보드도 있고요. 뭐 텀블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저 만화 제품들도 좀 있고, 어, 여러 가지 있어요. 뭐 들어야 될지 모르겠네. 근데 지금 자꾸 저한테 지금 자꾸 달라는 게 <laughs> 저 너의 이름은 저 홀로그램 책갈피를 자꾸 달라고 하는데 그 책갈피 하나에 오천 원 받고 좀 하기엔 좀 애매할 싶은데 그래도 달라는 분들이 계셔갖고 생각은 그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 어, 내일 추첨 영상 기대해 주시고 여기까지 세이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